안녕하세요, 와이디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그 스프링 그린 걸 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요 피스 모양을 그리는 거, 나사산 모양이 나오는 이 모형을 어떻게 그릴 것인가 이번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는 옆으로 일단 제껴 두고요. 다각형 툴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이 밑에 우측 밑에 보면은 이 그 다각형을 이, 에, 이십사 각형으로 해갖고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반원이 천인 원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push pull로 한 삼백 정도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면을 선택해서 삭제, 그리고 밑면을 더블, 더블 클릭해서 선택을 해준 다음에 회전 툴을 이용해서 십오 도만 이동을 시켜줄게요. 그리고 지금 면이랑 선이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delete를 누르면 바로 삭제가 가능합니다. 전체를 선택해서 복사를 해줄 건데 곱하기 이십삼. 예, 선 하나만 남기고 전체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을 선택해서 스케일 툴로 일정 부분 내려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한 요 정도? 예, 크게 이 그 크기는 그렇게 상관이 없으니까 임의의 그, 어, 수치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동 툴로 해서 다시 카피를 할게요. 그리고 한 열한 개 정도만 카피를 하겠습니다. 예, 이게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죠. 요거를 그룹화를 시켜주세요. 저는 단축키 G를 했고요. 그리고 이 밑에 다시 천짜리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원을 이 스프링 높이만큼 올려주시고 우리가 아까 선택한 이 스프링을 해제를 시켜줄 거예요. 그룹화를. 그리고 회전 tool, Rotate tool을 사용해서 카피를 해주세요. 예, 컨트롤을 한번 누르면은 이, 이 뭐야 여기에 더하기 플러스가 하나 생기죠. 여기에서 백팔십 도 회전을 시켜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지금 선 하나가 선택돼 있는 상태로 이 모양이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에서 스케일 툴을 사용해서 안쪽으로 밀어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약 한 어, 칠십, 칠십 정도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영 점 칠이죠. 예, 영 점 칠만큼 안으로 밀어주고 반대쪽도 영 점 칠만큼 이렇게 안으로 밀어주면 요런 모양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어, 피스 앞부분을 요렇게 지금 모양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어떻게 만드냐면 어, 일단 얘를 그룹화를 시킬게요. 그리고 안내선을 센터에다 잡아줘서 예, 이렇게 일단 만들어주고 여기에다가 원을 하나 그려주세요. 한 크기는 한 삼백? 그리고 뭐 이 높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알기 그 어쨌든 지금 어, 방법을 배우는 거니까 한 천 정도만 일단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윗면을 선택을 한 다음에 스케일 툴을 이용해서 윗면만 확대를 시켜주세요. 그 크기는 이 밑에 있는 이 나사산 모양보다 살짝만 크면 돼요. 그렇게 크기가 뭐 좀 더 더 커도 되고, 예, 요 정도가 살짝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이동 툴을 사용해서 얘를 내려줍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이게 막 잘 안 잡힐 때는 그 키보드의 방향키를 위나 아래쪽으로 잡아주면은 얘가 그 축 방향으로만 움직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 요 정도만 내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를 그룹화를 해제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전체를 선택해서 with model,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선 정리를 해주면 돼요. 요 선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삭제를 시켜주고 이 면도 필요가 없습니다. 얘도 필요가 없고 얘도 필요가 없고 지금부터는 이제 노가다인데요. 하나하나 선택을 해갖고 삭제를 해줘야 돼요. 이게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빨리 하는 방법을 찾는다면 네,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하나하나 선택을 해갖고 삭제를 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면 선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것도 일일이 지워줘야 돼요.
근데 이렇게 일일이 지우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선정리가 끝났고요. 이 면은 지금 반전이 돼 있으니까 다시 면 반전을 선택을 해갖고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완성이 됐고요. 어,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다각형 툴이 아닌 one tool로 하면은 이렇게 그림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한번 직접 해보시면은 예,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어, 요렇게 해갖고 이 나사산이나 요런 거 그리는 방법들을 알면 다른 것도 응용이 가능할 거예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 다른 것도 응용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